안녕 친구들, 유튜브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더 재미있는 영상을 보시려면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3월 K-music의 주인공을 가린다. 2025년 3월 K-팝 팬들의 심장을 뜨겁게 만들 대결이 시작되었다. KM차트가 주관하는 3월 K-MUSIC 선호도 조사가 열리면서 최고의 아티스트와 곡을 가리기 위한 치열한 경쟁이 펼쳐지고 있다. 별들의 전쟁, K-music의 최강자를 찾아라. 블랙핑크 리사와 지수, 방탄소년단의 진, RM, 제이홉, V, 지민, 정국을 비롯해 엑소의 시우민과 백현, NCT 드림, BTOB, 르세라핌, 아이브, 영탁, 임영웅, 이찬원 등 국내외에서 인정받는 최정상급 아티스트들이 대거 후보에 올라 주목받고 있다. 특히 방탄소년단, BTS 멤버들은 개별 활동에서도 압도적인 존재감을 보여주고 있으며 블랙핑크의 리사와 지수 또한 글로벌 무대에서 거침없는 행보를 이어가고 있다. 3월 K-MUSIC 선호도 조사는 크게 6개의 부문으로 나뉜다. 그중 가장 치열한 경쟁이 예상되는 핫초이스, 인기 부문에서는 시우민, 강다니엘, 몬스타엑스, 부석순, 장민호 등 30명 팀, 이 남성 부문에서 경쟁하고 여성 부문에서는 여자, 아이들, 트와이스, 케플러, 엔믹스 등 30명 팀, 이 맞붙는다. 신인상 경쟁도 뜨겁다. 남성 부문에서는 넥스지, 라이즈, 보이넥스트도어 등 10개의 팀이, 여성 부문에서는 베이비몬스터, 블랙스완, 아일릿, 키키 등이 최고 신인 타이틀을 놓고 격돌한다. 이처럼 다양한 아티스트들이 한자리에 모여 최고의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 경쟁하는 모습은 K-music의 미래를 더욱 기대하게 만든다. K-MUSIC 아티스트 부문의 강력한 후보들. K-MUSIC 아티스트 부문에서는 방탄소년단의 제이홉, RM, V, 백현, 갓세븐, 도경수, 로제, 르세라핌, 세븐틴, 스트레이키즈, 에스파, 엔하이픈, 영탁, 이찬원, 임영웅, 제니, 지드래곤 등 K-팝을 대표하는 거물급 스타들이 대거 이름을 올렸다. 특히 임영웅과 영탁, 이찬원 등 트로트 가수들이 명단에 포함되면서 트로트와 K-팝이 한 무대에서 경쟁하는 이례적인 장면이 연출되었다. 음원 부문, 글로벌 차트도 강타. K-MUSIC, 음원 부문도 빼놓을 수 없다. 미국 빌보드 메인 차트 핫100에도 오른 블랙핑크 리사의 Born Again과 지수의 Earthquake, 방탄소년단 정국의 Standing Next to You, RM의 Lost, 제이홉의 Sweet Dreams 등이 포함되면서 글로벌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엑소 백현의 Do What You Do, 시우민의 WHE 등 다양한 장르의 50곡이 후보로 선정되며 K-music의 다채로운 색깔을 보여주고 있다.
아티스트 분석. 최고의 스타는 누구인가? 이번 선호도 조사는 단순한 인기 경쟁이 아니다. 투표 수만이 아니라 아티스트의 음악적 완성도, 글로벌 인지도, 퍼포먼스 역량 등이 종합적으로 평가된다. 또한 심사위원단의 심사 점수와 KM 차트의 데이터 분석 결과가 합산되어 최종 결과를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한다. 각 아티스트들의 영향력, 음악성, 글로벌 팬덤, 무대 퍼포먼스 등을 종합적으로 평가하여 최종 승자를 가린다. 임영웅 ampersand 영탁 ampersand 이찬원. 트로트 장르에서 독보적인 인기를 유지하며 세대와 국경을 초월한 팬덤을 보유하고 있다. K-팝 중심의 시장에서도 꾸준히 존재감을 발휘하며 트로트의 세계화를 이끄는 중이다. 특히 트로트는 과거 중장년층의 전유물이라는 인식을 깨고 젊은 세대들에게까지 영향력을 넓히고 있으며 해외에서도 한류 문화의 새로운 흐름으로 자리 잡고 있다. 유튜브와 SNS 플랫폼을 활용한 글로벌 팬들과의 소통이 이들의 인기 확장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으며 앞으로 트로트 가수들이 K-팝과 함께 글로벌 음악 시장에서 얼마나 더 큰 성과를 거둘지 기대된다. 지드래곤, 지드래곤, K-팝 아이콘으로서 여전히 강렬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다. 그의 독창적인 스타일과 음악적 실험 정신은 글로벌 음악계에서도 인정받고 있다. 방탄소년단, BTS, 단체 활동이 아닌 솔로 활동에서도 굳건한 입지를 다지고 있다. 정국, RM, 제이홉, V 등 각 멤버가 자신만의 개성을 드러내며 글로벌 무대를 휩쓰는 중이다. BTS의 강력한 팬덤은 단순한 충성도가 아닌 멤버들의 음악적 성장과 메시지에 대한 깊은 공감에서 비롯된다. 각 멤버의 솔로 활동이 성공할 수 있었던 이유는 그들의 음악이 개인적인 감정과 철학을 담아내며 글로벌 시장에서도 공감을 불러일으키기 때문이다. 또한 BTS는 K-MUSIC 산업 전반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그들의 브랜드 파워는 K-팝의 글로벌 인지도 확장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향후 이들이 재결합하여 어떤 새로운 음악적 변화를 보여줄지 기대된다. 블랙핑크, 블랙핑크, ampersand 아이브, IVE, 걸그룹계의 최강자로 군림하고 있으며 블랙핑크는 글로벌 시장을 완전히 장악했다. 아이브 또한 대세 걸그룹으로 떠오르며 4세대 대표 그룹의 입지를 다지고 있다. 팬들의 투표가 최종 결과를 결정한다. 이번 선호도 조사는 마이원픽과 아이돌챔프 애플리케이션을 통해 진행되며 두 앱에서의 득표가 각각 50% 비중으로 합산된다. 팬들의 열렬한 지지와 투표가 최종 결과를 좌우하게 되며 이는 K-music의 방향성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가 된다. 그러나 단순한 인기 투표로만 끝나지 않도록 심사위원단의 평가와 데이터 분석이 균형을 이루어 보다 객관적인 결과를 도출하고 있다. 과연 팬들의 응원이 아티스트들의 성과와 얼마나 긴밀하게 연결될 것인가? 그리고 이러한 투표 시스템이 음악 산업 전반에 미치는 영향은 어떻게 분석될 수 있을까? 조사 종료 후에는 심사위원단 평가와 데이터 분석을 통해 공정한 결과가 발표될 예정이다. 팬들의 반응, 뜨거운 논쟁과 응원.
K-MUSIC 선호도 조사가 발표되자 팬들의 반응은 뜨거웠다. SNS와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각자의 최애, 최고의 애정이 가는 아티스트를 응원하는 게시글과 투표 독려글이 넘쳐났다. 임영웅이야말로 K-music의 중심. 그의 음악과 감성은 세대를 뛰어넘어 모두에게 감동을 준다. 네티즌 @hero_lover BTS 멤버들이 개별 활동에도 강력한 영향력을 유지하는 이유가 있다. 이번에도 정국, RM, V, J.O.P 차트를 점령할 것이다. 네티즌 @BTS_FOREVER 블랙핑크 리사는 글로벌 슈퍼스타. 그녀가 Born Again으로 다시 한번 세계를 사로잡을 것이다. 네티즌 @LISA_GLOBAL 트로트 팬들은 임영웅, 영탁, 이찬원의 선전을 응원하는 한편 K-팝 팬들은 BTS, 블랙핑크, 아이브 등 최정상급 아이돌이 승리해야 한다고 주장하며 격렬한 논쟁을 벌이기도 했다. 전문가들의 평가, 공정성과 K-MUSIC 산업의 변화. K-MUSIC 차트가 단순한 인기 경쟁이 아니라는 점에서 전문가들은 팬 투표와 함께 데이터 분석과 심사위원 평가가 균형을 이루는 방식이 공정성을 보장한다고 평가했다. BTS 멤버들의 솔로 활동이 성공하는 이유는 단순한 팬덤 때문이 아니라 각자의 음악성이 뚜렷하기 때문이다. 이번 선호도 조사에서도 그들의 독창적인 음악적 접근이 중요한 평가 요소가 될 것이다. 음악 평론가 김지훈, 트로트 가수들의 글로벌화는 매우 흥미로운 현상이다. 임영웅과 영탁이 K-팝 스타일을 일부 접목하면서도 전통적인 감성을 유지하는 전략이 해외 시장에서도 주목받고 있다. 대중음악 연구가 박민수, K-MUSIC 시장이 점점 다변화되고 있다. 아이돌뿐만 아니라 솔로 아티스트, 트로트 가수들까지 포함된 이번 경쟁은 K-팝이 더욱 확장되는 신호탄이 될 것이다. 음악 비평가 이수정, 일부 전문가들은 팬 투표가 여전히 지나치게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우려했다. 심사위원 평가가 있긴 하지만 결국 대규모 팬덤을 보유한 아티스트가 유리한 구조라는 점에서 공정성 논란이 계속될 수 있다는 의견도 나왔다. 논란과 전망, K-MUSIC 차트의 방향성은? 이번 조사에서 트로트 가수들의 약진이 주목받으면서 K-music이 전통적인 K-팝 중심에서 더 넓은 음악적 스펙트럼을 포괄하는 방향으로 변화하고 있다는 해석도 나왔다. 과연 K-MUSIC 차트가 앞으로도 공정성을 유지하며 다양한 장르의 아티스트들에게 기회를 줄 수 있을까? 이번 선호도 조사가 향후 음악 산업의 방향성을 어떻게 결정할지 지켜볼 필요가 있다. 대중문화 칼럼니스트 정윤석, 과연 최종 결과가 발표되었을 때 어떤 반응이 이어질까? K-music의 새로운 흐름이 탄생할 것인가? 아니면 기존 강자들이 다시 한번 정상의 자리를 차지할 것인가? 음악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과연 3월 K-music의 최강자는 누가 될 것인가? 이번 경쟁에서 승리를 거머쥘 아티스트들은 어떤 강점을 지니고 있으며 팬들의 지지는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칠까? 각 부문별 유력 후보들은 개성 넘치는 퍼포먼스와 독창적인 음악 스타일로 차별화된 경쟁력을 갖추고 있다.
K-팝의 거물들과 트로트 스타들이 맞붙는 이 치열한 대결에서 최종 승자의 결정적인 요인은 무엇이 될지 궁금증을 자아낸다. 이 치열한 전쟁 속에서 팬들은 자신이 지지하는 아티스트를 위해 투표에 열을 올리고 있다. 최고의 스타를 가리는 순간 역대급 명승부가 탄생할 것이다. 전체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재미있는 영상을 보시려면 채널을 구독해주세요.